제주국제컨벤션센터에서 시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이천이십사 제주 펫페어가 열립니다. 제주특별자치도가 주최하고 제주관광공사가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올해로 이 회째를 맞이하며 반려동물 전용 상품 전시, 판매, 비즈니스 매칭, 그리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될 예정입니다. 펫 푸드, 헬스케어, 패션 등 일곱 개 분야에서 업체 육십여 곳이 참여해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를 선보입니다. 행사 기간 동안 비즈니스 컨설팅과 네트워킹, 십 일 비즈니스 매칭 프로그램도 진행되어 참가 기업들에게 새로운 사업 기회를 제공합니다. 또한 반려동물과 함께 이동 가능한 어질리티 체험존도 운영되며 펫 테크, 펫관광 등 다양한 세미나가 열립니다. 올해는 목줄을 착용한 반려동물이 행사장 내에서 자유롭게 보행할 수 있으며 반려동물을 위한 카트 대여 서비스도 제공됩니다. 제주도는 이번 박람회를 통해 반려동물 산업의 최신 동향을 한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에는 일만 육천 명이 넘는 관람객이 방문했으며 올해 역시 많은 관심이 예상됩니다. 전국 돋보기 매출이었습니다.